안녕하십니까, 만호방난원입니다. 오늘은 명명품 다섯 품종을 등재하고자 합니다. 호피반 사계, 두 번째는 삼반중투 황금박쥐, 네 번째는 홍화거홍, 네 번째는 기와갓바위, 다섯 번째는 복류나 황복류나 송학관입니다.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분을 등재합니다. 첫 번째 난 사계입니다. 사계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. 길이는 구, 잎폭은 일 점 영, 가격은 이백이십만 원입니다. 뿌리는 긴 가닥이 여섯 가닥 있고 긴 뿌리가 짧은 뿌리가 두 가닥 있습니다. 아주 또 자마도 하나 있어서 또 색깔 변화도 아주 좋아서 종자로 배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건강한 태양초 있고 뿌리가 아주 좋아서 친화받을 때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뿌리 사진은 올려드리겠습니다. 여기 약간 스크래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나는 황금박쥐입니다. 황금박쥐 현재 다섯 촉입니다. 길이는 십삼에 십칠이며 잎폭은 영 점 칠입니다. 가격은 백오십만 원입니다. 이 황금박쥐는 잎마다 삼반중투로서 잎마다 황색 무늬가 중투로 화려하게 발현되고 그 안으로 섬세한 녹록, 녹호가 선명하게 나타나는 전형적인 삼방중투입니다. 또한 황금박쥐는 촉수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더 메리트가 있는 난입니다. 이렇게 삼반중투, 전형적인 삼반중투로서 또 녹호가 들어있습니다. 모습이 녹, 삼반중투, 황색 삼방중투의 녹호 무늬를 가지고 있는 게 이 황금박쥐의 특징입니다. 아주 또 더욱더 색깔이 발전됐기 때문에 귀한 종자 하나 배양해 보십시오. 또 요즘에 또 중국에서 이 삼반중투를 굉장히 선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많이. 그래서 더욱더 아주 귀한 난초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녹호가 아주 멋지게 발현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
뿌리 상태도 아주 최상입니다. 뿌리도 이렇게 새뿌리가 다 내려있고 생장점도 아주 건강합니다. 그리고 자마도 지금 현재 한 개 있습니다. 여기에 하나 있고 작년에 양방향으로 나왔기 때문에 올해도 양방향으로 나올 수 있는 난이어서 더욱더 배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뒤에까지 뿌리가 아주 이렇게 좋습니다. 세 번째 난은 아주 인기가 많고 또 촉수가 아주 적은 난 홍화 대륜의 홍화 거홍입니다. 거홍 상작 일곱 촉의 꽃이 이경, 길이는 이십육에 잎폭은 일 점 영, 가격은 백칠십만 원입니다. 거홍은 촉수가 적기 때문에 더욱더 메리트가 있는 난이고 꽃이 대륜의 진한 홍색을 갖고 있어서 아주 전시작으로서 큰 상을 바라볼 수 있는 난이 거홍입니다. 아주 이렇게 지금 현재 두 개가 꽃이 있습니다. 색감이 지금 현재 홍색으로 지금 조금씩 발현되고 있습니다. 대륜의 홍화입니다. 지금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 전시작으로 하나 또 이 기회에 배양해 보십시오. 아주 인기가 많은 난, 귀한 난초입니다. 네 번째 난은 기아 갓바위입니다. 갓바위 현재 상작 열두 촉의 꽃이 사경, 길이는 이십삼, 잎폭은 일 점 이, 가격은 사십오만 원입니다. 그 기아 갓바위는 아주 또 큰 상을 바라볼 수 있는 난이며 또 굉장히 기아로서는 독특한 하형을 가지고 있는 난이며 크기가 또 주먹만한 정도의 꽃을 갖고 있는 난이 갓바위입니다. 지금 현재 꽃이 이렇게 사경 있으므로 전시작으로 손색이 없습니다. 또 기아 부분에서는 최고의 상을 받는 난이 갓바위입니다. 저렴한 금액에 또 큰 상도 한번 받아보십시오. 다섯 번째 난은 황복륜화의 단정한 하형을 가지고 있는 송학관입니다. 송학관 현재 최상작 열 촉의 꽃이 삼 경, 길이는 이십이, 잎폭은 일 점 영, 가격은 백오십만 원입니다. 아주 꽃이 이렇게 또 삼경이 진한 황색을 띄우면서 복륜화로서 최고의 난이 송학관입니다. 그리고 이 끝 하나 탄 것 없이 잎으로서도 자태가 아주 지금 현재의 자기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
또 전시작으로 준비해 보십시오. 이끝 하나 탄 것 없이 아주 깔끔하면서 예쁜 송학관 추천드립니다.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. 아주 전시작으로 하나 준비해 보십시오. 오늘도 만호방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